안녕하세요, 조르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우리 개는 왜 이렇게 까칠하고 예민한 걸까요? 이런 주제로 한번 설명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사람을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어린아이 있죠. 어린아이. 어린아이들, 사람 말하는 겁니다. 사람 어린아이들 중에서 어렸을 때 맨날 울고 짜증내고 엄마한테 신경질 내고 어렸을 때 젖 먹일 때 맨날 울고 또 잠잘 때도 맨날 울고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머니들이 그렇죠? 아, 얘는 성격이 좀 이상해. 얘는 뭐 타고난 성품이 좀 이상해. 이렇게 생각을 하시죠. 그러니까 성격의 문제라는 거야. 이 아이의 성격이 원래 그렇다는 거죠. 뭐 첫째 아이는 어쨌는데 둘째 아이는 이렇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이 아이의 성격이 그렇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아이들이 자라면 엄마들이 교육을 하시겠죠. 보통 그러면 인문학적이나 뭐 윤리적으로 교육을 하실 겁니다. 뭐 사람을 만났을 때는 짜증을 부리면 안 돼. 바깥에 나가서 울고불고 하면 나쁜 어린이야. 엄마 말 잘 들어야 돼. 뭐 이런 식으로 윤리 교육을 하실 거예요. 관념의 형태로 어떤 정보를 뇌에 입력시키는 거죠. 근데 이런 식의 접근은 이 아이의 성격, 성품이 잘못됐고 교육을 통해서 바로 잡아야 된다, 이렇게 접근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최근에는 뇌과학이 계속 발달하다 보니까 과학자들이 이 아이들을 잘 관찰해 본 겁니다. 그랬더니 어떤 결과가 나왔냐? 이 아이들은 성격이나 성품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 아이들이 그러면 왜 이렇게 짜증스럽게 반응을 하고 까칠하고 예민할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촉각에 대해서 과잉 반응을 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자기 몸에 뭔가 닿는 게 싫어요. 닿는 게 싫으니까 우는 겁니다. 엄마가 야, 이제 유치원 옷 입고 유치원 가자 했으면 애는 울어요. 근데 그럼 엄마가 유치원 가기 싫어서 운다, 뭐 성격이 까칠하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 아이가 우는 근본적인 원인은요, 옷을 입었을 때 그 감촉이 싫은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런 아이들이 성격이 문제다, 타고난 성품이 문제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사실은 성품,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촉각이 예민한 것이다, 이렇게 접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이런 아이들은 촉각에 과잉 반응하지 않도록 계속 무언가를 몸에다 대고 문질러서 경험을 시켜주는 교육을 합니다. 촉각이 예민하다는 게 어떤 식이냐면, 인간을 예로 들었죠. 오감 중에서 가장 먼저 발달하는 기관이 바로 촉각입니다. 촉각은 태아에 있을 때 이미 완성이 됩니다. 왜냐? 생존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뜨거운 곳에 타면 아! <laughs> 그래서 촉각에 대해서 과잉 반응을 하는 애들은 생존의 위협을 받는 것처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말을 알아듣니까 말로서라도 설명하지만 개는 말을 못 알아듣잖아요. 그래서 어렸을 땐 잘 모르지만 점점 자랄수록 아주 성격이 예민하고 문제 행동을 일으키고 사람을 무는 개, 그런 개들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 촉각이 예민한 개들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어렸을 때 보면은요, 예를 들어 하우스 훈련을 시킨다고 하면은 하우스 하면은 몸에 닿는 것 자체를 원치 않습니다. 철창이 내 몸에 닿는 것도 싫어하고 무언가 내 몸에 닿는 거를 되게 꺼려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가 무언가 새로운 물체를 밟았습니다. 어떤 지면을 밟았을 때 개가 움츠려드는 개들이 있어요. 그 아이들은 촉각이 예민한 애들입니다. 또 하나, 음식을 한번 줘보세요. 얘가 만약에 맨날 사료를 먹던 애예요. 근데 얘한테 맛있는 고기를 한번 톡 던져 줘보세요. 그러면 그 음식을 곧장 먹지 않습니다. 분명히 배가 고픈데 곧장 먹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천천히 다가가서 계속 냄새를 맡고 조심조심 하다가 살짝 물어서 입안에 넣습니다. 그리고 다시 입안에 넣었던 것을 퇴 하고 뱉습니다. 이게 맛이 없어서 배가 안 고파서 퇴 뱉는 게 아닙니다. 입에 닿는 거, 혀에 닿는 그 촉각이 과잉 반응을 하기 때문에 뱉는 겁니다. 이런 아이들을 가르칠 때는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부터 촉각에 대해서 과잉 반응을 하지 않도록 도움을 주셔야 됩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오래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있죠. 치즈도 좋고 땅콩버터도 좋습니다. 땅콩버터를 주걱에 발라서 개가 빨도록, 개가 계속해서 먹도록 합니다. 마음이 거기로 끌려갔죠? 그러면 그 다음에 음성 신호를 전달합니다. 옳지, 옳지, 옳지. 익숙해졌다 싶으면 촉각을 경험시켜줍니다. 촉각을 경험시켜줄 때는 손가락 끝이 피부층에 딱 닿도록 해서 쭉 긁어주는 방식으로 만져주면 됩니다. 털만 이렇게 만져주는 거 아니에요. 손가락 끝이 피부층에 닿아야 됩니다. 그리고 쭉 긁듯이 만져주시면 됩니다. 적응이 됐으면 거기에 빛도 적응시키시고, 또 우리가 애견 생활하면서 반드시 만져야 될 부분들이 있죠. 귓속, 그 다음에 발, 그 다음에 주사를 맞아야 하니까 등, 이런 부분들을 먹이를 주면서 옳지 옳지 소리를 내시고 촉각을 계속해서 경험시켜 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반복을 하시면 나중에는 먹이가 없어도 개가 옳지 옳지 하면 촉각에 대해서 예민하지 않게 됩니다. 이 촉각에 대해서는 제가 사실 할 얘기가 많은데 또 많이 <laughs> 얘기하면은 재미없다고 얘기하니까 다음 시간에 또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촉각, 경계, 타이밍, <laughs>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르바였습니다.